사십 번에서 원하는 거는 오, 오 다시의 길이. 얘네 둘을 연결해서 직각삼각형 만들어 주셔야 돼요. 접선이기 때문에 접선이니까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직각삼각형의 화두니까 이렇게 그려서 그 직각삼각형에서 는 등식을 세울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할 거고요. 지금 똑같은 원인가? 그냥 가로가 십이고 팔인 직사각형 안에 서로 외접하는 두 개의 원 오, 오 다시가 있다. 오는 에이비에 접하고 에이비씨 접하고 오 다시는 에이디, 디씨 접한다. 오, 오 다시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뭐 상관없나 보다. 반지름이 똑같든 안 똑같든 상관없나 봐. 길이는 일정한가 봐. 신기하네요. 오, 오 다시의 길이를 구하라. 상상해보면 하나가 크면 다른 게 작아도 되는 건가? 음, 아니 일단 다르게 잡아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반지름을요. 여기서요. 음, 얘를 R로 잡고 얘를 R prime으로 잡고 얘가 R이 되고 얘가 R이 되고 맞죠?
네.
그 다음에 오히려 위에가 R prime이 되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것은 요 길이가 궁금한데 그럼 궁금한 거는 R하고 R prime 더한 게 얼마냐 이런 것이고 이 길이가 뭐죠?
R.
R이고요. 이 길이가 R prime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또 한번 이 길이를 표현해 보면은 십에서 빼야 돼.
R.
R에서 R prime을 더한 거를. 그러니까 십에서 뺄 거다. R 더하기 R prime. 그리고 이 길이를 표현해 보면은 이 길이는 또 팔에서 빼면 돼. R 더하기 R prime을. 그래서 이거 갖고 피타고라스 쓰시는데 반복적이야. 너무 R 더하기 R prime이 계속 쓰이니까 좀 지루하다 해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을 피타고라스 정리 쓸 건데 우리 간단하게 그냥 R 더하기 R prime을 X라고 하겠습니다. R 더하기 R prime. 내가 구하고자 하는 오, 오 다시의 길이기도 하고요.
얘를 x라고 할게요. 그러면 가장 긴 변이 뭐가 되는 거야?
어, X.
X가 되고 나머지 길이는 팔마 x, 십마 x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x의 제곱이 팔마 x의 제곱 더하기 십마 x제곱이다. 보기를 딱 봐도 근의 공식 넣는 애들 같거든?
네.
오른쪽에 x제곱 하나 남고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육, 그리고 백육십사. 그럼 x는 짝수 공식에 의해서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팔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십팔 하나밖에 없네. 삼백이십사에서 백육십를 뺀 다음에 백육십이 나오고 나오면은 사 루트 십이 되는데 이제 너무 긴 길이는 반지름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팔을 넘어설 수 없으니까 더하기는 빼고요. 얘 선택하면 되는 거지.